전 카미사토 가문의 가주이자 야시로 봉행인 카미사토 아야토입니다.
아, 토모키였구나.
아, 또 만났군요. 매번 대단한 분을 모셔오네요.
오, 아는 사이였군요.
응, 전에 이나즈마 성에 있을 때 이 가게에서 쇼군이랑 경단우유 마셨거든.
그게 두 분 때문이었군요. 저도 경단 우유에 관해 들은 바 있는데 두 분과 연관이 있는지는 몰랐네요. 평소 이 노점을 지나갈 때마다 창의적인 음료를 맛보는데 항상 신기한 맛이더군요. 마침 이도의 노점을 차렸다기에 한번 와봤어요.
여러분 덕분에 장사가 잘 되기 시작했어요. 창의적인 제 요리를 맛보고 싶어하는 분들도 많아지고 있고요. 창의적인 요리를 계속해 나갈 믿음이 생겼습니다. 더 많은 분께 제 요리를 선보이고 손님들께 창의적인 요리의 재미도 느끼게 하고 싶어요. 고심 끝에 아주 색다른 음료를 개발해냈습니다.
재밌군요. 이번엔 어떤 음료죠?
선택권을 손님들께 줄 생각이에요. 다양한 재료를 제공해서 자유롭게 우유나 차에 넣을 수 있도록 하는 거죠. 경단 외에도 떡, 자색 고구마볼, 흑당, 일몰 열매 등 다양한 재료를 추가했어요.
으아, 그걸 다 우유에 넣을 수 있다고?
맛있겠다.
상상이 안 가지만 의외로 괜찮을지도.
여기 없는 것도 넣을 수 있나요?
문제 없을 것 같네요. 새로운 아이디어 있으시면 언제든 말씀해주세요. 바로 사오겠습니다. 처음부터 손님들이 자유롭게 선택하게 할 생각이었으니까 이 재료들에 국한되면 안 되죠.
좋아요. 마침 재밌는 생각이 있는데 제비꽃 열매, 해초, 그리고 바다 불로초를 넣는 거예요.
뭐? 그걸 우유에 넣겠다고?
네, 무슨 문제 있나요?
그게 과연 맛있을까?
중요한 건 과정이죠. 맛은 그 다음이에요. 신선한 체험을 할 수 있으니 얼마나 좋습니까? 여행자는요? 아이디어 있나요?
<laughs> 그냥 경단이 좋겠어요.
아, 그래 그래. 경단이면 돼.
평범한 선택이네요. 뭐 상관없죠. 그럼 경단 우유 2잔과 제비꽃 열매 넣은 우유 한 잔 부탁드려요.
예, 잠시만 기다려주시면 바로 준비해드리겠습니다. 자, 완성입니다. 어서 드셔보세요.
<laughs> 경단 우유에 익숙해지니까 꽤 맛있네. 네 거는 맛이 어때?
식감이 인상적이군요. 성공적이에요.
에이, 괜찮은가 보네. 더 좋은 조합이 있을 것 같지만.
맛을 중요시하는군요.
에이, 당연하지. 살면서 맛있는 걸 먹고 마시는 게 얼마나 중요한데.
인정.
맞는 말이에요. 저도 당신처럼 삶을 즐길 줄 알면 좋을 텐데요. 그렇죠. 사람의 기력은 한계가 있으니까요. 중요하지 않은 일은 제게 있어 심신을 안정시켜주는 완충제일 뿐이니 그다지 신경 안 쓰는 편이에요. 동생이 저 대신 공식 석상에 나서주고 토마는 가사 관리원으로서 집안일을 처리해주니 얼마나 큰 도움이 되는지 몰라요.
근데 지금은 단순히 시간 때우고 있는 거잖아. 생각할 게 많아?
없다고 할 수는 없네요. 자리를 옮겨서 이야기하죠. 히이라기가를 떠나기 전에 발견한 게 있어요. 아니요, 아주 사소한 디테일입니다. 이 결혼에 대한 그들의 생각을 알고 싶어서 물어봤는데 그들은 자연스럽게 히이라기 가문의 경사가 자기 가문의 경사라고 했죠. 하지만 사실은 그 반대입니다.
무슨 말이야?
히이라기 신스케 씨는 아직 감옥에 있으니 아마 간조 봉행이 3봉행 중 가장 불안정하겠죠. 현재 히이라기 가문의 지주인 히이라기 치사토는 결혼을 택했어요. 제가 히이라기 가문을 보필하는 가문이면 막막할 겁니다. 하지만 그런 말은 없고 단순히 경사라고만 했죠. 똑똑한 사람들인데 이걸 생각 못했을 리 없어요. 외부인 앞에서 가문 내부 얘기를 하기 싫은 거겠지만 그 한마디에 허점이 드러난 거죠. 잘 지켜봐, 히사시.
네, 어르신.
으아, 갑자기 어디서 나온 거야?
제가 가장 신임하는 종말번대 대원 중 한 명입니다. 계속 저희를 따라다니면서 지켜주고 있었죠.
과찬이십니다, 가주님.
오늘 만난 가문들을 잘 지켜보도록 해.
예, 바로 가보겠습니다.
참, 잊을 뻔했군. 방금 내가 마신 우유 하나 더 사서 토마에게 전해줘.
네, 알겠습니다.
토마도 마셔야 한다니!
행운을 빌어요.
카미사토 어르신, 히이라기 아가씨의 회견이 끝났습니다. 정원에서 기다리고 계십니다.
고마워요. 그럼 히이라기 아가씨를 만나러 가죠.